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영화로 영어 스터디 교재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영화로 영어는 이렇게 보라색 교재 워크북이 하나가 나가고 이렇게 해석 부록이 나갑니다. 안내를 보여드릴게요. 교재를 열어보시면 먼저 첫 장에는 어, 제 스터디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어디 카페에 가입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은 기존 스터디 들으셨던 분들이라면 가볍게 스킵을 하셔도 되고요. 새로 듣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학습 가이드라인이라고 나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상황별 영어 스터디랑은 다르게 이번 스터디는 음성 파일, 그러니까 이제 그 영상을 제가 좀 다양하게 변형을 해서 편집을 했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어, 자막이 없이 기본 속도로 먼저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기본 속도에다가 자막이 생겨 있어요. 그 다음에는 속도가 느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들어보고 맨 마지막에는 다시 자막이 없는 상태에서 일반 속도로 내가 얼마나 들리는지를 체크해 볼 수 있게 넣어 놓은 거예요. 이거를 월, 화, 수 또는 목, 금 이렇게 이틀 삼 일에 걸쳐서 하나의 영상을 반복적으로 보게 되는 건데요. 스터디 공부하는 방법을 보시면 월요일에는 먼저 note taking을 합니다. 자막 없이 기본 속도를 들어보시면서 내가 들리는 거를 그냥 단어를 한번 그냥 적어보는 거예요. 이거 하는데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걸려요. 음, note taking은 굉장히 좋은 습관이고 좋은 공부 방법이에요. 내가 들리는 것들을 한 번씩 적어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자막 없이 들을 건데요. dictation을 하는 거예요. 빈칸을 쓰는 거죠. 자, 이 영화 스터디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비문들이 많기 때문에 온전한 문장들, 좀 완벽한 문법을 갖춘 문장들 위주로 dictation을 뚫어놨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모르는 단어들이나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서 어떤 뜻이었는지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문을 읽는 연습을 할 건데요. 월요일 날 해야 되는 연습은 반드시 빠르게 읽기예요. 우리 항상 아시죠? 영어를 공부할 때는 빠르게 읽기가 안 되면 정말 듣기도 안 되고 말하기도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화요일에는 제가 올려드리는 지문 분석 영상을 보시면서 역시 이제 문법이나 이런 패턴을 공부를 할 거예요. 자, 문법 패턴을 공부하는데 어느 날은 분량이 조금 많을 수도 있고 어느 날은 좀 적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런 날은 조금 유두리 있게 좀 센스 있게 좀 새로운 문법들, 그러니까 이제 그 문장에서 나왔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문장을 알았으면 좋겠는 것들. 우리가 올인원 영어에 나오는 문법은 사실은 정말 심플한 문법들인데 그 이후에 더 알아야 되는 문법들, 더 고급 문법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제가 조금씩 추가해서 다뤄볼게요. 그 부분은 따로 교재에 포함하진 않았고요. 제가 따로 그냥 부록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해석하고 영작하는 게 있는데 아마 이 부분을 조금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혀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분량이 그렇게 많게 올려놓지 않았어요. 이 정도예요. 자, 해석하는 거는 한 네 개 문장 정도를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영작하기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이렇게 늘어났어요. 이 영어 스터디는 지문 자체가 정말 일반 회화이기 때문에 정확히 번역을 하기도 어색한 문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영어 공부하는데 포멀한 문장을 보고 외울 수 있는 거 위주로 이렇게 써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해석하는 연습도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소설책도 읽고 싶고 원서도 읽고 싶고 그렇잖아요. 이 상황, 어, 영화 영어 스터디를 통해서 해석하는 방법. 음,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이 굳이 없어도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직독직해라는 건데 이런 것들도 제가 조금씩 같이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학습 가이드라인으로 와서 어, 수요일에는 역시 이제 월요일, 화요일에 공부했었던 걸 역시 이제 쉐도잉을 할 거죠. 그래서 제가 intonation 강의는 당연히 넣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강의를 체크해 보시면서 이제 발음을 연습하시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한 피드백은 상황별 영어처럼 아주 디테일하진 않지만 그래도 포인트는 다 찝어드릴 거예요. 일단 상황별 영어에서 훈련을 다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아마 공부하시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에 그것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목요일 거, 목요일 금요일 거를 또 미리 note taking 하는데 일 분 삼십 초 걸리고 그 다음에 dictation 하는데도 뭐 한 십 분 잡는다 치고 단어 체크하고 읽기 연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목요일에는 역시 똑같은 패턴으로 지문 분석, 해석 영작하시고 마지막 금요일에는 쉐도잉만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쉐도잉만 하면은 너무 분량이 조금 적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넣냐면 맨 마지막에 이전 영상들을 순차적으로 매주 복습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금요일은 여러분 어, 이제 누적이 될 거 아니에요. 일 주차에 배웠던 거, 이 주차, 삼 주차? 그러면 그거를 한 번에 계속 들어보면서 내가 들리는 거랑 이제 note taking 식으로 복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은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공부하실 수 있게. 어, 저는 살짝 조금 되게 스파르타 스타일이에요. 원래 제 스타일이. 근데 어, 이제 제가 스터디를 만들면서 이제 좀 이렇게 의견도 여쭤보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느끼는 게 너무 많이 드린다고 좋은 것도 아닌 것 같고 학습자 입장에서 그 다음에 너무 적게 드리는 것도 당연히 아니고 그 대신 어, 즐겁게 하되 어느 정도의 챌린지도 드려야 되고 하지만 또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하루 스터디는 정말 한 이십 분 정도면 꾸준히 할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겠지만 내가 읽고 듣고 말하고 싶고 이 문장을 다 입에 붙이고 싶다? 그러면 얼마든지 두세 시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인 거 아시죠? 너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유튜브로 올려드리지 않고 그냥 밴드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편안하게 수업, 어, 영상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편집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에 그냥 이렇게 딱 한 장만 공부하신다 보면 돼요. 하루에 이렇게 딱 한 페이지만 공부할 수 있게 다 편집을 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고, 한글 해석은 일부러 제가 해석본을 따로 했어요. 음, 상황별 영어 올, 올인원 스터디를 다 하신 분이라면 이제 너무 해석에 집중해서 공부하지 마시고 영어 문장 자체를 내가 받아들이면서 그 뉘앙스를 습득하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영어를 위한 또 하나의 공부 방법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해석도 궁금할 수 있고 그거를 보면서 말해보고 싶고 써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해석본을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는 또 사이즈를 제가 비파이브로 해서 좀 작게 해놓고 스프링도 안 해놔서 요렇게 구겨서 <laughs> 가방에 갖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어 스터디도 즐겁게 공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저는 여러분 시중에 좋은 문제집도 너무 많고요. 음, 솔직히 비동사를 저만 잘 가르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은 잘 가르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생각하는 정쌤 하면 이 영어를 할 수 있게끔 계속 훈련시켜주는 사람? 음, 그래서 아시겠지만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영어 문장이 보이기 시작하면 집에 있는 문법책도 한번 공부해보시고 그러면서 문장 구조도 분석해보시고 카페 나눔 스터디 통해서도 한번 질문도 올려주시고 너무 좋아요. 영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스터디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